계속 갑니다. 송근을 베어 누워 풋잠을 얼핏 드니. 자, 송근이라고 하면 저번 시간에도 송자에 대해 잠깐 언급을 했었죠. 소나무 송자이고 근은 뿌리 근자이니까 소나무 뿌리를 베고 누워서 화자는 잠깐 잠에 듭니다. 아까 달 보면서 유화주를 먹고 나서 살짝 취한 것 같네요. 뭐 술버릇이 이렇게 자는 사람도 이렇게 종종 있죠. 자, 계속 볼까요? 꿈에 한 사람이 날다려 니론말이 그대랄 내 모라랴 상계의 진션이라. 자, 여기서 자는데 화자는 어떻게 한다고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꿈을 꾸지요. 계속 보면 이 꿈에서 한 사람이 나한테 무슨 말을 하는데 그대, 다시 말하면 누구죠? 그렇습니다. 화자지요. 화자를 내가 모르냐. 다시 말하면 나는 그대 화자를 안다는 말입니다. 화자는 상계, 즉 옥황상제에 있는 천상계가 있는 진선, 진짜 신선이다 라고 이야기하네요. 갑자기 꿈에 튀어나와 말하는 사람이 도대체 누구길래 이렇게 이야기하는지 계속 볼 텐데요. 여기서 잠깐 맨 마지막 줄 그대를 내 몰아라 여기 부분 가로 열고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읽습니다. 황정경 일자랄 어디그랏 늙어두고 인간에 내려와셔 우리랄 따로 난다. 자, 황정경이라고 하는 것은 교과서 풀이에도 나와 있지만 신선은 옥황상제 앞에서 이 책을 읽어야 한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계속 봅니다. 이 책의 일자, 다시 말해 한자를 잘못 읽어서 인간, 다시 말하면 인간 세상에 내려와서 우리를 따르는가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꿈에 나온 사람의 말인데 여기를 분석해보면 그럼 일단 화자 자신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인간 세상, 다시 말하면 속세에 있지요. 지금 어떤 사람이 나한테 너 원래 사람이 아니고 진짜 신선이야. 너가 여기 온 이유는 옥황상제 앞에서 책 한 글자를 잘못 읽은 죄로 속세에서 우리를 따르냐. 그럼 여기서 말한 우리라고 말한 사람, 그러니까 꿈에서 나한테 말한 사람은 속세에 있는 사람, 그러니까 우리와 같은 사람이겠나요? 아니겠죠. 그리고 내가 이렇게 내려왔다는 것을 자세히 알고 있는 것은 같은 무엇이기 때문에? 그렇죠. 신선이기 때문에 알 수 있다라고 우리가 추리해 볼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나한테 꿈에서 말을 건 사람은 신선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본문 계속 갑니다. 적은 덧 가디마오 이술 한 잔 먹어보. 자, 이 부분 해석해보면 잠깐만 가지 말고 옛날 생각해서 나랑 이렇게 술 한 잔 같이 한번 하자라고 하면서 신선이 화자에게 술을 권하고 있는 장면이네요. 자, 여기까지가 신선의 말이고, 이 신선의 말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신선적 풍모를 지니고 싶은 화자의 마음이 표현되어 있다. 왜냐하면 신선에 대해서 동경을 하고 이것을 어디서 꿨으니까 꿈에서 이게 신선이 나왔으니까 이게 화자의 신선에 동경하는 모습이 그려져 있다라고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갑니다. 북두성 기울여 창해슈 부원해요. 저먹고 날 먹여 날 서너 잔 거울오니. 자, 북두성, 다시 말하면 북두칠성이고요. 이 북두성을 기울였다. 여기서 여러분들 북두칠성이 어떻게 생겼는지 아나요? 보니 이렇게 북자처럼 생겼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국자처럼 생긴 북두칠성의 창해수, 푸른 바닷물인데요. 이 창해수는 무엇을 비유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좋을까요? 방금 아까 화자한테 신선이 가지 말라고 하면서 같이 뭐 마시자고 그랬죠? 그렇습니다. 바로 술이죠. 바로 여기에 술을 담아 먹는다고 생각하는 것이 더 타당하겠죠. 그래서 북두성, 다시 말하면 북두칠성은 술 국자로, 창해수는 술, 앞에 나온 신선이 먹는 술이라고 이야기했던 유화주에 연결하면 더 깔끔하겠지요. 와, 이렇게 보니까 신선의 클래스는 뭔가 다르지요. 술을 먹어도 그냥 술잔을 먹지를 않습니다. 이렇게 부원에서 자기 먹고 화자를 먹으면서 한 서너 잔을 기울이니 지금 북두칠성으로 먹는 술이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작은 술잔을 생각하면 안 되겠습니다. 아무리 말술이라도 이 정도면 누구라도 취하지 않겠어요? 그것도 술 상대는 누구? 신선이죠? 그러니 어떻게 되겠어요? 취하겠죠? 그래서 계속 이어갑니다. 화풍이 습습하야 양액을 추여드니 구만리 장공에 적이면 난리로다. 자, 이 부분 해석하면 화풍, 온화한 바람입니다. 온화한 바람이 습습, 다시 말하면 살랑살랑 불어서, 자, 이 부분 밑줄 치고 갑니다. 양액을 추여드니에서 양액은 양 겨드랑이를 말합니다. 양 겨드랑이를 날개 피듯이 이렇게 축혀드니, 계속 갑니다. 구만리, 1, 2가 400m 정도 되니까 구만리면 엄청 먼 거리겠죠. 그 먼 거리의 장공, 먼 하늘도 잠깐이면 날아갈 것 같다. 한마디로 화자가 많이 취했네요. 마치 신선이랑 같이 술 몇 잔 하니까 자기가 신선이 된 것 같지요. 이렇게 신선이 된 기분을 나타내는 사자성어가 우화등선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신선이 된 기분으로 하늘을 날아오를 것 같다고 표현했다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